그리고 아 저는 좀 얘기 그 들어보고 싶었던 게 그 같이 사시 이제 시어머님이랑 같이 살면서 이제 며느리로서 쭉 사시다가 얼마 전에 또 이렇게 그 시어머니라는 입장으로 이렇게 있게 되셨잖아요.
네.
좀 어떤 게 좀 달라지신 것 같은지 혹은 아 내가 며느리였을 땐 이런 게 있는데 시어머니가 돼 보니까 이거는 좀 이해가 되네 뭐 이런 부분이 있는지 좀 그런 지점이 있을까요?
글쎄요. 이제 그때 이게 결혼을 한 지가 좀 되다 보니까 올해는 안 됐지만 이게 시어머니는 또 너무 일찍 됐어요.
음.
어.
너무 젊었을 때 시어머니가 돼가지고
언니가 그때 엄청 울었어요. <laughs>
<laughs> 너 애를 키웠으면은 어느 정도 좀, 좀 시간이 지나서 며느리를 봐야 되는데 너무 빨리 봐가지고 우리 아들이 너무 급했었나 봐요.
아, 성인이 되자마자 아, 네.
아,
아, 근데 저 시집 왔을 때는 이제 모든 거를 이제 다 부엌에서 생활을 해야 되고 밥이고 뭐고 다 이렇게 어른들한테 차려드려야 되는 상황이었는데 며느리를 보다 보니까 글쎄 너무 어려서 그런지 몰라도 그런 거는 좀 없고 예, 좀 여유롭다래나 며느리가 긴장됨이 없고 <laughs> 어, 너무 여유로운 거야.
<laughs> 여유롭다.
밥때가 되었으나.
예.
일어나진 않고.
<laughs> 시어머니가 밥상 다 차려놓으면 이제 나오는 너무 이제 여유로운 거지.
난 너무 알 것 같아. 이게 뭔지.
예.
<laughs>
<laughs>
우리 같이 몸달아하지 않죠?
예. 근데 이제 저 같은 경우에는 얼른 얼른 이제 어른들 계시고 하니까 밥은 빨리 해야 되고 반찬은 어머님이 밥은 항상 해놓으시는데 반찬은 또 제가 해야 되는 거고 그래서 좀 나와서 같이 좀 했으면 했는데 밥상 다 차려놓고 예, 밥 먹어라 그래야지 이제 아, 예, 어머니 그래고 <laughs> 나오니까
음, 음, 음,
설거지는 했나요?
설거지는 음, 하죠.
아,
설거지는 하고 근데 지금은 뭐 처음에는 그렇게 힘들었지만 이것저것 저기 해서 힘들었지만 지금은 각자 살림을 하다 보니 너무 깨끗하게 잘해요. 사실 집에 오면
음,
아, 자기 거가 되니까.
응, 응. 집에 오면 청소도 잘하고 집에서 하는 것처럼 내 집에 그러니까 시어머니네 집에 왔어도 시댁에 왔어도 청소고 뭐고 이게 설거지도 잘하고
음,
어.
뭐 이렇게 그때는 어, 너무 어렸기 때문에 그랬던 거고 지금은 이제 한 살 한 살 먹다 보니까 이게 너무 이렇게 잘한다는 생각이 들어요.
음,
제가 그 나이 때도 그렇게까지는 안 했던 것 같은데 뭐 보면은 어, 음,
음,
몇 살이죠?
모든 걸 다 일곱, 스물일곱.
며느리가? 스물일곱 됐어요, 벌써?
예,
<gasps> 우와.
아기가 있는 거죠?
예, 애기가.
그럼요.
음,
예.
얘기가 생긴 거죠.
근데 근데 저는 이제 그게 그런 것 같은데 우리가 일을 우리가 왜 일 안 하면 불편하고 이런 약간 유전자에 새겨진 듯한 그런 게 있잖아요.
예, 예,
근데 이런 게 어쨌든 점점 저는 언니들보다 좀 덜할 거고 아마 그런 게 아무래도
예.
그럴까?
저 덜하지 않을까? 그래도
음.
좀
느끼는 게
그쵸?
덜할 것 같은, 예, 예, 예.
그러니까 그나마 이렇게 살고 있지 않을까? 그 불편함을 감수하고라도 그냥 난 불편한 마음으로 안 하고 사니까. 근데 좀 아랫세대 점점 밑으로 내려갈수록 그런 게 좀 옅어지지 않을까. 그래서 어쩌면 나중에는 그렇게 막 고부 갈등이 옛날에 그랬대로 이렇게 어쨌든 남아있을 수 있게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거든요.
음, 음.
교과서에 굳이 그 시대에
어,
예,
있었던 생활상 이렇게 해서 애들이 글로
음.
어, 그럴 수 있.
공부할까요?
<laughs> 그러니까 여, 여기 이 며느리도 어렸어이기도 하지만 저희 때만큼 그렇게 또 막 그게 있진 않아서 불편함을 좀 그렇게 덜 느끼지 않았을까 그런
음. 예, 그쵸. 그거, 예, 예.
음.
그쵸.
생각도 좀 들어요.
음.
미영 씨 그 다음 세대인 거죠.
네, 그쵸. 저보다 훨씬 어리니까.
음. 그 저는 저는 그런 게 제가 제가 눈치가 너무 없나 봐. 이중 이중적으로 들어오는 정보를 내가 해석을 잘 못해요. 예를 들어서 뭐 아우 아우야 뭐 아침에 일어났는데 뭐 어쩌고저쩌고 막 이러는 거 있잖아.
아, 직설화법이
그러면 아 그쵸 그쵸
아,
아니라
그쵸.
아,
그래서 아 아니야 너는 안 해도 돼.
속에 음,
그러면 어 네. 그래서 안 해요.
아. 아,
아주 그냥 심플하게 보자 나는. <laughs> 심플하게 보자. 더 이상 거기에 대해서 왜냐면 어 그러면 직, 직접적으로 얘기를 해주셨으면 오히려 더 편할 텐데 아 그래요?
그치. 음, 너의 할 일.
그러면 아 네. 그러고서 이제 방에 들어가 있는 거죠. <laughs>
네.
아, 진짜 이렇게 사는 게 진짜 편하거든.
이렇게.
그걸 못하는 게 나는.
근데 이게 그
아니, 저도 처음에는 그렇게 했어요. 나오, 나왔을 때, 아이, 하지 말아라. 내가 할게. 그랬더니만 진짜로 안 하는 거예요.
어, 어.
진짜, 진짜로 안 하고, 예, 어머니, 알겠어요. 그래요. 그래서 나중에는 내가 이거를 할 테니까 너는 이거, 이거 좀 할래? 그러면, 아, 예, 알겠습니다. 차라리 그렇게 얘기를 해주는 게, 예, 옆에 있는 사람도 되게 편하겠더라고요.
맞아요, 맞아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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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맞아요.
음,
근데 좀 나이 많으신 시어머니들은 그게 안 되시잖아요.
음,
그러니까 대놓고 얘기는 못 하겠고, 이제 뭔가 자꾸 내 안에 뜻은 있는데, 그, 근데 반응을 뜻이 있는 걸 알아차려주면 계속 그렇게 말씀을 하시는 것 같아.
음,
근데 그거를 정말 있는 곧이곧대로 듣고 계속 반응을 하면 이제 바뀌시더라고요.
음,
그러니까 결국에는 상대적이니까 소통하는
음,
어,
방식이.
음,
그래서 요즘 또 젊은 세대들은 그런 성향이 좀 더 강한 것 같긴 해요.
음.
이게 세대 문제로 또 볼 수 있을란가 모르겠지만 어쨌든 이제 그 그냥 직접 직접적으로 딱 얘기를 해주는 게 심플하게 얘기를 해주는 게 더 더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좀 드는 거죠.
어, 그쵸.
이렇게 돌리지 않고.
나는 내 아이도 내- 우리 수민이도 그렇게 심플하게 이해하는 사람이 됐으면 좋겠고 저는 이제 내 이 뒷, 뒷 이야기를 막 이해하는 스타일이에요. 그러니까 저게 무슨 의도로 저런 말을 했을까 이런 걸 막 연구 고민하는 스타일이니까 그 눈빛 뒤에 아 저걸 했, 했으면 하시는구나 이런 게 이제 읽혀진단 말이야.
아, 맞아, 맞아. 응, 응.
그럼 난 그걸로 막 내가 할 수 없는데 이것까지 해야 되나 이게 막 스트레스가 되니까 고민하고 있으면 저랑 같이 사는 이제 남편은 딱 이 스타일인 거예요.
엄마가 이렇게 하라잖아 이렇게 얘기하는 있잖아요.
하지 마.
맞아.
어, 어, 그거 저 아니 그래서 아니 그게 그게 아니야 이러면 뭘 아니야 이렇게 하라잖아.
하나도 모르고 정말 아무것도 모르고 내가 물어볼까 이렇게 얘기해.
어.
<laughs> 깜짝 놀라지 그러면.
어디 물어볼까?
어디를 어디를 물어봐.
내가 물어볼까? <laughs> 잠깐만 잠깐만 막 이렇게 되는. 근데 그렇게 지나다가 어느 날 제가 한, 한 삼, 여기 이사 와서 이제 시부모님이랑 같이 살기 시작했거든요. 순간 와 내가 이렇게 하다가는 끝이 없겠다 싶은 거예요.
끝이 없지.
그래서 이제 태도를 바꾼 거죠. 윤종식 군 뒤에 살짝 숨어가지고 윤종식 군이 일어나잖아 그러면 그래? <laughs> 똑같이 모르는 척 정말로
음.
어.
그렇게 했더니 이제 좀 어머님이 아버님이 아버님은 이제 거의 어머님을 통해서 말씀을 하시고 어머님은 이제 그냥 이제 그렇게 했으면 좋겠다 이렇게 요즘에 좀 불편하신지 이제 수민이를 통해서 자꾸 <laughs> 수민이가 막 올라와서 엄마 할머니가 어디 가고 싶대 이렇게 얘기를 이렇게
음. 음.
어.
전달하는 이런 방식들을 이제 우리끼리 막 찾아가고 있더라고요.
음.